아, 전천후다. 개페인. 어떻게 저런 칭호를 달고 있을 수 있지? 포글렛 나왔네요. 저건 안 나오고. 이거 넣고. 아, 짜증나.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필요한 건 안 나왔는데. 가능성이 보이기는 하는 것 같은데. 좋은 덱이라고는 절대 못할 것 같아요. 가능성이 보이기는 해요. 이거 잡고 싶은데. 2분의 1. 2분의 1. 오케이. 실력.
요즘 내가 겁이 많아진 것도
실력. 성공적.
자꾸만 의기소침해지는 것도
왜요?
나보다 따뜻한 사람을 만나서 기대는 먹을 때문이
실력이지. 실력이지, 이 정도면.
그리고 침묵.
또 말이 많아진 것도
얘를 못 잡은 게 조금 그런데.
그러다 금세 우울해지는 것도 나보다 행복한 사람을 만나서
아, 미친! 아, 5분의 1이잖아. 아, 짜증나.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
5분의 1이잖아, 그거는. 아까 그거는 2분의 1이고. 아, 2분의 1이 어떻게 5분의 1보다 확률이 낮냐?
나의 품에
이해할 수가 없네.
포근하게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될 수 있도록
원래 2분의 1이 확률이 더 낮은 건가? 5분의 1보다?
사랑을 나눠줄 만큼 행복한 사람이 되면
미친, 진짜.
그대에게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
하운드 쓰고도 헬라를 못 먹어.
자매들이여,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아, 하운드 쓰고도 헬라를 못 먹어. 아까 이거 하나만 잡아줬어도. 아, 짜증나. 5분의 1인데. 그걸 거기에 꼽는다고. 이해할 수가 없네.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야, 너 맨날 잘 나오더니 왜 덱을 짜주니까 안 나오냐?
되고 싶어. 나의 품이
청개구리 새끼 덱을 짜주니까 안 나오냐?
포근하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사랑을 나눠줄 만큼 행복한 사람이 되면 그대에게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
지금 칙령으로 저거 찾아야 되는 거예요. 칙령으로 얘네 찾아야 되는 거예요.
제일 먼저
그렇게는 못한다, 진짜.
안아줄 거예요.
나 진짜 저거 안 쓰면 안 썼지. 그렇게는 못한다. 나왔네. 새끼 쫄아갖고 나왔네. 아이고, 커다란님 레이드 감사합니다. 왜 그걸 먹죠? 앞에 내서 이걸 먹어야 돼. 아, 맞네. 앞에 내는 거 맞죠? 왜 뒤에 낸다고 생각했지, 당연히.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린 한 번 말한 건 무조건 지키지.
앞, 앞, 앞.
무덤지기 2개 돌릴까요? 무덤지기 2개? 상대 무슨 생각을 할까 지금? 네, 상대 저거예요. 고인물, 고인물. 완전 고인물. 아, 슬리자드 아까 썼죠? 슬리자드 썼지. 섭취가 모자란데? 다시 보니까. 야, 이거 완전 루인 상위호환 아니냐? 케이론 아까 뺐잖아요. 저거 넣는다고. 이거 넣는다고 케이론 뺐잖아요. 아, 이거 앞에 내야 되잖아. 막혔다. <laughs> 막혔다. 이거 완전 디틀라프 아니냐? 디틀라프에 영능 써야죠. 이거 완전 디틀라프 아니냐? 섭취가 모자라네, 이렇게 하면. 대충 이런 식으로 굴린다는 거잖아요, 이게. 이렇게 굴린다고 생각하시고 짠 거잖아요. 이겼네? 루인 상위호환 아니냐, 이거?